안녕하세요, 엘무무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이제는 정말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하려고 해요. 노하우나 디테일 같은 정보들 공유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배치의 디테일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시를 들 건데 상대방 필드에 아무무와 다리우스가 있고 제 필드에는 트런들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트런들이 누구를 먼저 때릴까요? 네, 당연히 아무무예요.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트런들이 누구를 먼저 때릴까요? 정답은 랜덤이에요. 이렇게 두 기물 가운데에 있는 경우엔 아무무를 때릴 수도 있고 다리우스를 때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응용을 해보죠. 고물상 덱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상대 앞라인이 저렇게 구성되어 있고 제 필드는 이렇습니다. 어떻게 배치해야 이상적인 전투 구도가 나올까요? 이렇게 배치하면 코르키와 갱플랭크가 럼블을 먼저 자르고 시작해서 좋은 전투 구도가 나오겠죠. 이렇게 상대 앞라인 저격 배치가 가능합니다. 다른 경우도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레나타 덱을 하고 있어요. 상대는 우르곳 덱입니다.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해야 베스트일까요? 정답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엥? 왜 배치를 이렇게 해야 하죠? 물어보신다면 우르곳은 폭약을 발사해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고 인접한 적에게 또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면 인접한 유닛이 없으면 첫 폭약 데미지만 받겠죠. 그래서 메인 탱커인 렐을 우르곳 앞에 두고 나머지 기물들을 전부 분산 배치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배치하면 렐이 죽더라도 다른 기물들 모두 범위딜을 받지 않고 우르곳이 전부 첫 폭약딜로만 잡아야 하는 구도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엔 반대로 내가 우르곳이고 상대가 레나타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럼 나는 배치를 어떻게 해야 베스트일까요? 정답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엥? 왜 우르곳도 분산 배치를 하는 거죠? 그 이유는 레나타도 똑같이 범위딜이 있기 때문이에요. 항상 왜 내 우르곳은 약하던데 상대 우르곳은 세지? 왜 상대 레나타는 세던데 내 레나타는 약하지? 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배치 때문이에요.
물론 레나타와 우르곳이 13.6 패치로 너프가 되긴 했지만 이 영상의 목적은 기물들의 스킬을 잘 이해해서 배치적으로 이득을 보자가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트페도 스킬 세트이 가장 많은 무리에게 카드를 던지게 돼 있으니 상대가 트페 삼성이라면 꼭 분산 배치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핫한 기물 엘리스에 대한 배치를 알아보죠. 엘리스는 CC 범위가 넓어서 피하기 어려운 기물 중 하나예요. 지금 제가 트위치 덱이고 상대가 고물상을 하는데 엘리스를 앞에 대놨다고 가정해봅시다. 실험체 위치 때문에 트위치를 옮길 수 없다고까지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배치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제이스랑 앞라인 정도만 맞도록 유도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배치하면 트위치는 엘리스한테 CC가 걸리지 않고 구도에 따라 조금 다른데 엘리스는 AI가 상대방이 가장 많이 뭉쳐있는 쪽에 궁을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엘리스, 바이, 문도, 제이스 이 4명 정도가 CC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메인 딜러가 엘리스 궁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합니다. 이번엔 내가 반군을 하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상대는 검은 장미단 지배자 덱이에요. 징크스가 첫 스킬인 빠지기를 사용하면 적중한 적들이 모두 1.25초간 기절이 됩니다. 이렇게 왼쪽 배치라면 당연히 구석에 둬서 상대 딜러진의 빠직을 맞추는 게 맞겠지만 내 징크스가 오른쪽 배치라면 맨 구석이 아닌 구석에서 한 칸 왼쪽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 딜러 2명에게 동시에 빠직을 맞출 수 있어요. 만약 상대 딜러가 4열 중앙에 있다면 나도 똑같이 4열 중앙으로 따라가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케이틀린입니다. 케이틀린도 배치 팁이 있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케이틀린의 스킬 자체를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케이틀린이 스킬을 사용하면 비행선을 5초 동안 호출하고 그 호출된 비행선이 무작위 적에게 폭탄을 투하한 것입니다.
베이빌론 이 사람 그거 아니야?
그 폭탄을 맞은 적에게 케이틀린이 논타겟 스킬 형식의 헤드샷을 발사하고 그 사이에 다른 기물이 있다면 그 다른 기물이 헤드샷을 대신 맞아줄 수 있습니다.
그 직구 노래에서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근데 이 비행선이 폭탄을 투하할 때 폭탄을 투하한 적뿐만 아니라 폭탄을 맞는 적의 한 칸 범위에 있는 모든 기물에게 범위딜을 입혀요.
그러니까 상대가 케이틀린을 쓰는데 2성이거나 1성이라도 템이 잘 들어갔다. 이러면 탱커 라인은 어쩔 수 없이 뭉쳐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딜러 라인만큼은 꼭 분산 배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배치는 가까운 적에게 스킬을 사용하는 마법사류 챔피언입니다. 모르가나, 자이라, 스웨인, 르블랑. 이 기물들의 공통점은 가까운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데 상대 딜러 라인을 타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뒷라인을 때릴 수 있는데 가까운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그러면 당연히 상대 딜러와 가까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덱 파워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이 배치는 승패를 가를 만큼 중요한 배치이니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께서 궁금해하는 것들이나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